이 카카오페이 이장훈 인사팀장께서 일하는 방식과 인재상이라는 주제로 우리 카카오페이가 지향하는 인재상과 함께 실무 면접의 팁에 대해서 여러분께 강연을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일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장점과 단점을 서로 보완해 주면서 한 팀으로서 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우아한 형제들의 장현석 개발자께서 소프트웨어 생태계에 대한 선한 영향력을 주제로 강연을 해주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frontend 개발자가 무엇을 준비하고 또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말씀하신 자바스크립트로도 대비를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